보자. 칠 번. 구 곱하기 십일 곱하기 구십일 곱하기 백십일. 이렇게 돼 있네. 십의 n제곱 플러스 b. 구를 십 빼기 일로 바꾸란 얘기고, 얘를 십, 십 더하기 일로 바꾸란 얘기고, 얘는 십의 제곱 빼기 구로 바, 뭐야. 구인가? 구십 더하기 일. 구, 백 빼기, 백 빼기 구. 얘는 뭐야? 십의 제곱 더하기 십일? 십 더하기 일이구나. 아, 이렇게 쓰라는 얘기구나. 아, 얘는 이렇게 뭐 이렇게 바꿔볼게요. 바꿔본 다음에 앞에서부터 보자. 음. 얘가 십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좀 마음에 안 드네. 맞죠? 얘는 딱 좋은데? 오, 이거 이렇게 해야 돼? 구, 십일. 구십일 맞지? 음. 구십일. 구십 더하기 일로 써? 구십 더하기 일. 구십 더하기 일 해봤자 의미가 없잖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십의 제곱에 세제곱에 일의 세제곱이네. 맞지? 음... 얘 의미가 없는데? 잠깐만. 어렵네? 내가 뭘 잘, 뭘, 뭘 잘못 바꿨나? 구십일이 문제네. 구십일이. 구십일, 구, 구십구. 구십구가 백. 이렇게 하면 깔끔한데 이게 문제네. 십 더하기 삼, 구십 더하기 일, 구십구, 백십일. 백십일은 백 더하기 십 더하기 일. 어떻게 하면 제일 깔끔하게 쓸까? 오, 씨. 음... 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지? 답은 이 번인데.
선생님, 그거 십의 제곱 마이너스 십 플러스 일로 바꾸면
어떻게 바꾸는 게 나을까? 어떤 거?
구십.
아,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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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왜 이것만 보였지? 어우, 씨. 이렇게 쓰면 되네. 아, 감사해요. 어쩐지. <laughs> 안 보이면 이렇게 난감할 수가 있겠네. 맞지? 깜짝 놀랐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면 되네. 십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십의 세제곱 더하기. 감사해요. 됐죠? 음, 이렇게 풀면 돼. 어우, 나도 깜짝 놀랐어. 칠 번인데 왜 안 보이지? 했네. 구 번 갑시다. 음. 구 번은 뭐야? 이게 저번 시간에 나오지 않았나? 우리? 문제 푼 거? 우리가 저번 데일리 테스트에 나왔었지, 이거. 첫 번째 방법은 뭐지? 대입해서 제곱으로 나눠 떨어지니까 하지. 좀 두 번째 방법으로 풀게. 인수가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조립제법 몇 번 하면 돼? 두 번 하면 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도 풀어도 돼요. 사, A 더하기 B. A 더하기 사. 어이씨, 오늘은 컨디션이 영. 음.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 빼기 팔은 영. 첫 번째 한 번, 또 한 번 더. 일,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사. 더하니까 A 더하기 팔. 그래서 이 에이 더하기 십이도 영. A는 마육. 마육 집어넣으니까 B는 십이 플러스 B 빼기 팔. B는 마이너스 사네. 그래서 또 틀렸다.
A 플러스 팔 아니에요?
A 플러스 팔.
그 조립제법 이에서부터 A, B 사이에 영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틀렸어? 삼, 이런. 첫 문제부터 꼬여서 끝까지 꼬이는구나. 일, 사 차, 삼, 삼 차 없고, 이 차, 일 차. 어우, 그래! 그럴 수 있어. 뭐, 그런 날도 있겠지? 맞아요? 마이너스 이. 사, A 더하기 사. 마이너스 이 에이, 음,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쓰면, 뭐냐? 사 에이 플러스 십육인가? 맞죠? 사 에이 플러스 십육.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한 번 더. 비교해봐. 어떤 게 더 빠른지 저번 시간보다. 이것도 나쁘지 않아. 실제에서는. 사, 마팔, a 빼기 사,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뭐야? 또 틀렸어?
마이너스 아니에요?
마이너스 사예요.
이거?
아니요, 앞에.
아, 옆에 거요. 왼쪽.
아씨. 오늘 컨디션이 영 아니네. 괜찮아. 됐죠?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삼십이, a는 마이너스 육. 맞냐? 마이너스 팔. 아이씨, 사, 팔, 사, 팔, 삼십이. 정신 차려. 마이너스 삼십이 더하기 b 더하기 십육은 영이니까 b는 십육. 맞죠? 네, 맞아요. 오우씨, 됐다, 됐다. 무섭다, 무섭다. 틀릴까봐. 답은 일 번입니다. 괜찮죠? 조립제법 두 번 해도 돼. 십 번 봅시다. 마음이 급했어. 음. 천천히 합시다. 에프엑스, 육 엑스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입니다. 나머지가 알이래. 음, 그럴 때 에프엑스를 x 빼기 삼분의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나 이거하고 이거 알고 싶다는 얘기잖아. 얘들아, 잘 보면 정확하게 이 식을 이, 이 꼴이 나오도록 변형시켜 볼게. x 빼기 x 빼기 삼분의 일을 쓰면 얘를 육으로 묶은 거잖아. 그럼 육 큐엑스가 되죠. 나머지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뀝니다. 즉 나누는 식이 육분의 일 배 됐지. 그러면 몫은 여섯 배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답은 삼 번, 십일 번. 에프엑스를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이로 나눴대. 몫, 음, 나머지 엑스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 더하기 이를 엑스제곱 더하기 칠 엑스 더하기 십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래. 몇 차야? 이 차야. 나누는 건 일 차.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는지 먼저 확인하세요.
이 차식으로 나눴는데 인수분해 되는 것은 다 대입해서 푸는 거야, 실제로. 그럼 x에다가 뭐 넣을래? 마 삼 넣지. 마 삼 다 넣으면 구 빼기 삼 빼기 일. 마이너스 일은 마 삼 넣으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 그 다음에 x에 마이너스 사 넣으면 십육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은 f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b. 여기까지는 할 거야. 그럼 이 값만 알면 되는 거지. 그거 여기서 찾는 거야. f 마이너스 일은 마삼, f 마이너스 이는 마오. 이제 연산하니까 얘가 몇이니? 육에서 구에서 오. 얘는 몇이야? 십일인가? 음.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오. 곱하니까 마이너스 오십오. 둘이 빼면 A는 사십. 안 틀렸기를. 안 틀렸네. 사십 집어넣어서 B값 찾으시면 돼요. 넘겨서 찾으시면 백오 나오나 봐. 그래서 알엑스 사십 엑스 플러스 백오. 괜찮지? 음. 알투 값 구하래. 이십오입니다. 알겠지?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일 차가 나온다는 걸. 그리고 주어진 식에서 못, 못 찾을 것 같으면 위에 식. 인수분해해서 하면 돼요. 십삼 번. <clears throat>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비제곱 마이너스 씨제곱의 씨제곱 에이제곱 씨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제곱에 플러스 사비제곱. 복잡한 식이지만 그냥 전개해서 인수분해하는 얘기야. 음. 에이제곱 씨제곱 마이너스 사비제곱 씨제곱 마이너스 씨 네제곱은 에이제곱 씨제곱 마이너스 에이 네제곱에 플러스 사 에이제곱 비제곱 에이제곱 씨제곱 사라지고 넘기면 에이 네제곱 마이너스 씨 네제곱 플러스 사 에이제곱 비제곱 마이너스 사 비제곱 씨제곱. 그러면 결국 항이 네 개짜리는 두 개 두 개 묶어도 되고 얘를 굳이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도 되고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항이 네 개짜리는 너무 고민하지 마. 굳이 내림차순으로 정리 안 해도 잘 보여. 항이 네 개짜리는. 알겠지? 항이 네 개짜리는 그냥 둘둘 묶어. 그게 내림차순이야 결국. 그러면 결국 에이제곱 마이너스 씨제곱으로 묶고 에이제곱 더하기 씨제곱 맞죠? 이게 이쪽으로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네. 마이너스구나. 틀리지 마, 안 돼. 틀리지 마. 이거지? 틀리지 마. 왜 이렇게 틀려 오늘따라? 너무 많이 틀리는데 인간적으로. 그러니까 미안. 뭐 다 바꿀게. 이게 이쪽으로 넘어갔잖아. 이렇게. 마이너스 바꾸니까 더하기고. 오케이? 음. 난리야. 그래서 a제곱 더하기 c제곱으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사비제곱은 영. 이렇게 되나? 뭐 이렇게 틀려 오늘. 진짜 많이 틀리는데. 맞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b제곱 더하기 a 빼기 c제곱 됐나? 네, 안 틀렸네? <clears throat> 얘는 영일 수 없죠? 자연수라 했으니까. 그럼 얘가 영이네. a제곱은 사비제곱 더하기 c제곱. 여기서부터 문제지 사실. 뭐 식 세우는 거야 어렵지 않고. 여기서 십 이하의 자연수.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좀 설명을 들어라. 응? 막연히 대입해도 답은 나옵니다. 십 이하니까. 뭘로 보여 이게? 피타고라스 같지 않아? 이렇게 쓰면 피타고라스죠. 알겠지? 피타고라스 자연수 중에서 성립하는 숫자 뭐 있어? 음. 오, 삼, 사. 오, 사, 삼. 또 십까지 가야 되니까. 이것밖에 없어. 근데 얘는 삼일 수 없지. 이 비니까. 그러니까 얘가 되니까 A가 오, B가 이, C가 삼. A가 십, B가 삼, C가 팔. A가 십, B가 사, C가 육. 이렇게 해서 몇 쌍 나온다? 세 쌍. 알겠지? 피타고라스로 좀 제곱 제곱이 나왔을 때는 응용 좀 하세요. 그러면 좀 빠르게 찾을 수 있지. 자연수 중에서. 십오 번. 이 차식.
지엑스가 일 차식. 얘는 정말 많이 나온 표현이야. 얘들아, 이건 기억을 해야 된다. 어디든 많이 나오는 표현이지. 얘가 중근 일을 갖는다. 얘를 한 번의 식을 써야 돼. 얘들아, 중근은 무슨 식? 중근은 무슨 식? 완전 제곱식. 그럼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근데 대놓고 근을 알려줬잖아. 최고차항 계수는 모릅니다. 짜잔. 이거 읽고 이렇게 못 쓰면 큰일 나요. 알겠죠? 음, 나 조건 뭐야? 에프 삼은 일이고요. 지 삼은 마이너스 오입니다. 나머지 정리 이용하면 이렇게 곱하를 쓸 수 있겠지? 이제 여기다 대입해. 여기다가 x에다 다 삼, 삼 집어넣으면 에프 삼 빼기 지 삼은 삼 집어넣으니까 a죠? 일 집어넣고 니까 a는 육이네요. 그래서 이 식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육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입니다. 짜잔 짠 끝났죠? 일을 해. 답은 육이네요. x에 일 대입하면 돼요. 나머지 정리 이용하면 됐죠? 좋은 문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칠 번은 쫄지 말고 풀면 되는데 음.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이렇게 정육면체를 잘라버렸대. 정육면체에다. 그러면 첫 번째, A의 길이는 B의 길이보다 사만큼 큽니다. A는 B보다 사만큼 큽니다. 이게 첫 번째 식입니다. 두 번째 식, 부피. 입체도형 부피래. 그럼 뭐야? 두 번째 식은 A 세제곱에서 B 세제곱을 뺀 결과가 팔십팔입니다. 넓이. 이 넓이는 구하라는 건 이겁니다. A제곱에서 B제곱 빼란 얘기야. 정사각형에서 정사각형 빼는 거니까. 괜찮지? 음. 굳이 이렇게 쓰면 곱셈공식 변형 좀 쓰면 대입해서 풀어도 되지만 플러스 삼 에이비에 A 마이너스 B 팔십팔, 사를 세 번 곱하고 삼 에이비에 사, 사로 좀 약분할까? 이십이, 십육, 삼 에이비 십육 빼면 육, 삼 에이비. 그럼 제가 에이비가 입니다. 괜찮죠? 음. 얘는 합차니까 A 더하기 B, A 빼기 B.
그러면 a 더하기 b의 제곱은 a 빼기 b의 제곱에 더하기 사에 b 하면 되니까 a 빼기 b가 십육, 얘는 사, 팔, 이십사네. 그럼 a 더하기 b는 당연히 이 루트 육이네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 루트 육에다가 사 곱하니까 팔 루트 육이네요. 답은 팔 루트 육. 끝. 이렇게 곱셈 공식 변형 이용해서 하라는 얘기야. A값 B값 구하지 말고. 십팔 번. 다 했네. 보자. 이거 오늘 나옵니다. 십팔 번. 틀리신 분, 모르시는 분 잘 들으세요. 시험엔 틀리지 맙시다. 나온다까지 했는데 틀리면 내가 성질 내겠지? A, B값 구하라. X에 당연히 뭐 넣겠죠? 마이너스 삼 넣겠죠? 마이너스 삼 넣으면 좀 빠른 풀이를 할까? 결국 똑같긴 한데 봐봐. 빠른 풀이를 좀 갈게. 조금 빨라. 얘를 x 더하기 삼으로 묶으면, 묶어 그냥 한번 처음에 그냥 안 묶어도 되긴 하지만 묶었다고 치자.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지? 그럼 잘 봐. 우변에 x 더하기 삼이라는 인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좌변에는 있을 수밖에 없겠지 당연히. 맞지? 그럼 여기에 있겠니? 당연히 얘한테 있겠네. 어쩔 수 없이. 그건 이해할 수 있겠지 상황을. 그럼 얘를 있다며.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x 플러스 삼이 있겠지 뭘. 있다면서 여기에. 설정해. 그럼 이 엑스 뒤에 삼분의 b 하면 되지 뭘. 식 설정 끝이야. 나쁘지 않지? 이렇게 곱하면 얘 나오잖아. 오케이? 그러면 이게 하나씩 날리고 x에는 이 엑스 더하기 삼분의 b, x 더하기 삼. 니들이 풀 때는 이거 쓸 필요 없겠지. 그냥 이렇게 보면 되지. 이제 다시 x에다 이제 마이너스 삼 넣어서 b값 찾으면 끝나는 거야. 마이너스 삼의 n제곱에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분의 b입니다. 이거 사라지고 삼의 n 더하기 일입니다. 괜찮지? 근데 얘는 짝수래. 문제 써있어. 짝수 아니면 말이 안 되거든. 맞아, 안 맞아? 그럼 마이너스는 사라져요. 문제에서 n이 짝수라고 써있으니까. 그럼 삼의 n제곱이 마이너스 육의 삼분의 b인데 이게 삼 곱하기 삼의 n제곱이잖아. 음, 결국 얘가 삼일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면 삼분의 b 빼기 육이 삼이니까 삼분의 b는 구니까 b는 이십칠이네요. 됐죠? b에다 이십칠 넣어서 이 식이 어떻게 바뀌어? 이 엑스 구가 됩니다. 그래서 A는 그냥 구하는 거죠. A는 전개하니까 구에다가 육 더하니까 십오네요. A값, B값. 끝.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사십이야, 답은. 알겠죠? 나쁘지 않지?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건 아니야. 근데 깔끔하지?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걸 이용한 겁니다. 마지막 이십 번. 이십 번이 좀 그지 같죠? 보자. <clears throat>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 음, 둘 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입니다. 가는 삼 차식이래요. 아, 지엑스는 삼 차. 나 조건은 뭐야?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눴더니 몫과 나머지가 같다. 몫, 나머지 같다. 그래, 그렇다 쳐. 다 조건, 만약에 지 일 값은 영이고 지 마이너스 일 값도 영이고 지 이 값은 육이네. 그 다음에 마지막 라 조건 에프 일은 에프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입니다. 이게 전체 조건이야. 또 하나 나왔어? 뭐라고 써있어? 에프엑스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뭐, 이거 큐엑스 쓰면 안 되겠다. 피엑스, 피엑스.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엑스인데 알 값은 삼이야. 와우, 조건바 환장해요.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최종적인 물어보는 건 큐 일 더하기 큐알 이 값 구하라는 얘기야. 이게 문제야. 그냥 문제만 쓴 거야. 얘들아. 문제만 쭉 쓴 거야. 지엑스라는 조건이 너무 많네. 인수죠. 몇 차식? 삼 차식. 그럼 지엑스를 설정할 수 있겠네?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더하기 일. 여기까지 이해 가니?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래. x 플러스 k. 끝! 설정. 이거 대입해서 k값 찾으면 끝나요. 쫄지 말란 얘기야. 음. 이 넣으면 일, 삼, 이 플러스 k. 그게 육이래요. 어, k가 영이네. 그래서 gx 완성. 지엑스는 x 먼저 쓸게. x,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라고. 이게 gx 하나 완성한 거야. 이제 에프엑스만 완성하면 돼. 중요한 건 얘가 이제 삼 차식이야. 얘들아, 피엑스는 몇 차식이니? 이 차 이하지. 얘로 나눴는데 얘가 나머지라면서. 맞지? 이 차 이하. 이 차식이라 합시다. 맞아? 괜찮지?
나머지 조건은? 더 이상 없나? 몫과 나머지 같다? 다음 조건? 음. 그래, 어쩔 수 없네. 피엑스를 이 차니까 설정해야겠네. 얘들아, 피엑스를 설정합시다. 피엑스는 잘 봐. 얘가 얘야. 한번 써주고 갈게. 에프엑스는 지엑스 대신에 x, x 빼기 일, x 더하기 일로 설정하시고 px, qx, px, px, px 쓸 거야, 여기다. 내가 이 차래요. 근데 이 차니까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로 써야 되는데 에프엑스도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여기를 에이엑스제곱이 아니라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로 세팅할 수 있다라는 사실. 괜찮지? 여기까지. 얘는 뭐 식설정에 뭐 엄청납니다. 문자가. 괜찮지? 그럼 당연히 이용하지 않은 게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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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먼저 이거 이용합시다. 에프 일은요. 빵! 일 집어넣으니까 일 더하기 a 더하기 b예요. 에프 마이너스 일은요. 빵! 일 빼기 a 더하기 b입니다. 이 조건. 일 더하기 a 더하기 b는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에 사를 더한 거랑 같습니다. 그러면 b는 사라지고 일도 사라지고 이에이가 사니까 a가 이입니다. 아, a가 이구나. 이제 b만 알면 에프엑스 끝나요. 그럼 끝나면 문제 끝나는 거지. 봐봐. 음. 이거 이용해야지. 음. 마지막 조건. 에프엑스를 어떻게 무조건 바꾸란 얘기야? x제곱 빼기 일로 묶으란 얘기야. 그럼 여기 x제곱 빼기 이 여기 있잖아, 여기. x제곱 빼기 일로 묶으면 x, x제곱 이엑스 더하기 b까지 쓰고 얘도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b. 지금 이게 어떤 식으로 내가 이 식을 표현했냐면 이 식으로 표현한 거야. 이 식으로. 얘로 나눴을 때 몫 나머지로 표현한 거야. 몫 나머지. 맞아? 이게 나머지냐고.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꼴은 맞지만 얘를 알엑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는 얘기지. 맞지? 그럼 어떻게? 한 번 더 나누면 되지. 맞지? 진짜 많이 나오는 거잖아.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을 x제곱 마이너스 일로 한 번 더 나누면 몫은 뭐야? 몫은 일이지. 나머지 맞춰. 때려 맞춰. 슉슉슉슉.
이
이엑스. 슉슉슉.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b. 이게 알엑스라고. 실제로. 근데 알 일 값이 삼이니까 알 일은 일 넣으니까 삼 더하기 b입니다. 그게 삼이야. b가 영이네? 오, 대박죠? 음. 이제 다 구했어? 물어보는 게 큐 일. 헐. 큐엑스 구해야 돼? 네. 식 정리합니다. 먼저 얘 그러면. <clears throat> 얘로 묶으면 b가 영이니까 필요 없고 비영 맞는지 확인하자. 비영 맞네, 다행히. 어씨, 틀린 줄 알았네. 음. 오늘은 조금 확인하면서 합시다. 얘로 묶었어. b가 영. 근데 얘를 이렇게 얘로 묶어야 돼. 이거 써야 돼. 이거 이거 여기다 넣는 거야. 그러면 더하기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이엑스 b가 영이니까 일 이렇게 됩니다. 괜찮지? 음. 이게 알에스고 음. 음. 됐죠? 음. 이게 큐엑스입니다. 좀 어수선하지만 큐 일 값 구하래요. 일, 일, 일 집어넣으니까 일 곱하기 삼 더하기 일. 사네. 알 이 값 구하래요. 오네. 둘이 더하래요. 사 더하기 오는 구입니다. 이게 마지막이 좀 복잡하긴 해. 근데 엄청난 스킬을 쓴 건 아니지? 그냥, 그냥 잡다하게 조건을 정말 많이 주어주고 그냥 잡다하게 다 구하라는 얘기야. 그냥. 그냥 식 구한 다음에 삼 차식, 이 차식으로 세팅한 다음에 그냥 주어진 조건 대입해가지고 열심히 연산판 했을 뿐이야. 좀 복잡하긴 해. 알겠죠? 음. 구선문 끝냈고요. 그대로 합시다.